하하하하하. 예. 여긴 자갈치 신동아시장. 아버지와 캐나다 형부부와 함께. 헤헤헤헤. 아이고, 아버지, 자식들이 다 모였습니다. 기분 좋으십니까?
안 좋다.
<laughs> 아이고, 말이랑 표정이는 다르네.
네가 네가 잠에서 깨어나지를 못. 맥 맥주는
술은 뭘 드신다고요?
소주 소주하고 그러면 봐지 뭐. 니는
소주하고 맥주하고.
아니 이거는 다 된 거야.
웨이브의 진수를 보여주는.
그러니까 여기서 팝핀이 시작했지.
맞다, 맞다, 맞다. 예. 전복을 들어서 장에 찍어서.
애기는 큰 애기는 나중에 엄마한테는 보내지 말해. 괜히 또 무슨
아, 참기름 샤워.
이거 갖고 제가 딱 찍어줘봐. 이거 자.
기억이 남아야 될 텐데.
자, 이거 봐.
<laughs> 하나, 하나, 둘, 셋.
아, 이거 아, 이거 우리 옷같이 엄마 엄마가 잘 아니까. 그래.
하나, 둘, 셋. 아이고, 또 엄마한테 또 보내드릴 <laughs> 증거 자료가 생겼다. <laughs> 자, 전복 내장을 처음 먹는
이거 전부 처음 먹는 거야.
전복 내장.
아, 전부 먹는. 원래 죽을 끓이면 죽을 끓이면
예.
이거는 먹고 돌돔.
돌돔. 두 사람, 세 사람.
돌돔 두 사람,
세 사람.
세 사람, 세 사람 아니고 이게 세 사람.
엄마, 그 사람 만들어가 내 거는 백
아, 이것은 도다리.
이게 도다리. 그래, 아니 그래 색깔이 좀 이상하지. 대박 부위가 있잖아요.
음. 밀치, 지포.
아니, 밀치라고 이 기, 기계로 이제 뭐냐면 내가 보면 대구 여기 여기 사이 사이 사이
빰빰. 이건 뭐예요? 대방어 머리?
일부 어, 그 옆에 하나
오. 아, 전복죽까지. 띠용용용용용.
이제 절반 나왔다고 전해줘요.
예.
그래서 그때 보름 동안에
부릉부릉. 아, 캐나다 촌 사람들은 이런 것도 못 보고.
여보, 광안대교도 타겠다고.
어. 광안대교?
어, 타본 적 없지?
없지.
이거 걸렸다.
이 다리가 진짜 멋있어, 여보.
이거 진짜 반대시네.
이거 약간 그 토르에 나오는 다리 같지 않아?
떠오르요?
네, 토르에 나오는 그 건너편 그 뭐 해상인가 그거 무슨 해 해달다리인가?
뭐야? 헤임달. 그 지금 해상.
이거 부산이다, 부산.
맞아, 낮은 데 말하는 거야, 낮은 데.
관리라. 아버지! 아버지 어디 갔다 오십니까? 얼굴에 만연한 미소를.
아이고, 아이고, 저 있어. 간다 있어.
가는 데가 있다고. <laughs> 아, 지금은 용궁사 주차장에 차를 대고 걸어가는 길이에요. 어잉? 어, 절세의 미녀가. 아유, 등남할 수 있어. 부처님 얼굴 되게 무서운. 멋있다, 여기. 멋있네. 어, 시아버님이랑 오니까 더 좋아요. <laughs> 아유, 며느라, 나도 며느리가 제가 이렇게 좋다.
점점 더 멀어지나 봐.
연기대상 신인상 받게 해주세요.
팝핀준호 연기 신인상 받게 해주십시오.
동해야, 나중에, 나중에.
제가 상 먼저 받게 해주십시오. <laughs>
아이코.
아이고,
아이고, 시아버님 어디 가셨네?
저기 옆에 계신다.
난 저 사람들 모른다.
내가 길을 걸어 Yeah, my way.
오.
어이구, 우와, 어이구. 어, 뭐, 뭘 떠나 이런 나르는 고기야.